창조신께서 만들어내신 광활한 우주에 은하계와 행성도 있고 푸른 하늘 같은 넓은 땅이 있어. 아침과 낮에는 태양이 길고 저녁과 밤에는 보름달이 있는 거야. 수많은 종류의 별들이 반짝반짝 아름답게 빛나네. 좁은 세상에는 나무들이 많은 숲에 맑고 깨끗한 공기가 있고 동식물들이 살고 있어. 낮이 길고 밤이 짧으면 여름이요. 낮이 짧고 밤이 길면은 겨울이라고. 여름이 되면 더위가 가고 재매미가 울고 겨울이 되면 추위가 오네. 시간은 느리거나 빠르게 흐르는 건 지분초가 있기 때문이야. 하늘 땅 사람의 세 가지를 일컬어 천직인이라고. 나는 슬기로운 지혜와 지식을 배운 대단한 발키리.